곶감을 10월달, 10월 말쯤 됐나? 서리 맞은 대봉으로, 대봉 너무 큰 거 말고 좀 작은 걸 사서 곶감을, 감을 깎아서 이렇게 플라스틱 이것도 팔더라고. 여기 껴서 막 여기 원두막에다가 그늘에 해도 조금씩 보면서 시원하게 잘 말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, 마르긴 참 잘 마르고 반시가 되는데 먹으니까 너무 달고 맛있어. 그런데 여기 하나 있는 거는 지금 빼가지고 안에 갖다 놨다. 근데 이거 말릴 때 막 파리도 덤비고 벌도 덤비고 이래서 여기다가 좀 큰 양파망 깨끗한 거를 씻어 가지고 그걸로 딱 씌웠더니 파리하고 벌은 안 덤비더라고. 그거는 참 깨끗하고 좋아. 깨끗하고 좋은데, 야, 걱정인 게 이게 지금 먹을래니 찝찝하고 안 먹을래니 버릴래니 아깝고, 이 시골에서는 옛날에 다 처마 밑에 이런 식으로 감을 깎아서 곶감을 만들었거든. 그런데 요즘에는 미세먼지가 있잖아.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가 있어서 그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그냥 놔놨더니, 아, 이게 분명히 미세먼지가 묻어 있을 텐데 먹을라니 찝찝하고 안 먹고 버릴라니 아깝고, 그래서 요거를 깨끗이 찬물에다가 막 흐르는 찬물에다가 막 씻어봤어. 씻어 보니까 물렁물렁 하기는 해도 안에 그 맛있는 물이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먹기는 내가 몇 개 먹었는데, 야, 이래갖고 씻지 않고 이래갖고 애들을 주려고 그랬는데 절대로 안 되겠어. 그래서 애들도 못 주고 오면은 내가 깨끗이 씻어 먹이려고. 아무래도 씻으면 좀 기분이 그렇잖아. 안 좋잖아. 그래도 어쩔 수가 없이. 그래서 곶감은 옛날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이 깎아서 말리시는 그 방식으로는 절대 말리면 안 되겠다. 좀 큰 대봉 큰 걸 사더라도 큰 걸 사서 깎아가지고 고추 말리는 건조기가 큰 게 있으니까 좀 덜 달더라도 건조기에다가 빨리 확 말려가지고 깨끗하게 말려서 먹어야지, 옛날식으로 말리면 안 되는 이유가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때문이더라고. 참.